여기는 게으른악어 주차장입니다. 차들이 겁나 많아요. <laughs> 주차를 겨우겨우 했습니다. 주말보다는 평일에 오셔야 할 것 같아요.
아,
여기를 넘어가면 와, 아, 이렇게 여기 특징이 이렇게 계속 나무 뿌리가 드러난 게 이런 길로 계속 올라, 올라가는 거야.
음, 음, 어,
수풀이 우거져 있어가지고
음,
바람이 솔솔 불어주니까 시원하니 좋네.
어. 근데 주차장에 주차 대수보다 사람이 많진 않은 것 같은데. <laughs> 안에 위에 많은가?
카페 바글바글 하나? <laughs> 아니면 정상 전망대 바글바글 할 수도 있지.
그러게.
난 솔직히 사람 뒤통수만 보고 갈 줄 알았거든?
어,
그래도 괜찮네.
어.
진짜요?
정체 중.
진짜요? 내려오는데도 네 시간 걸렸어.
습한 날은 엄청 미끄럽겠는데?
응. 가다서다를 반복합니다. <laughs> 장기 정체 중.
잠시만 비켜주세요. 비켜주세요. 내려가게. 어, 나중에 내려가.
조심조심 천천히.
한 발 한 발 조심하세요.
올라오세요, 올라오세요. 올라오세요. 올라오세요.
유명한 기다린데.
이제 조망이, 이제 조망이 좀 터지는구나.
이제 조망이 좀 터지네.
아, 와, 사람들 엄청 내려온다.
우와.
와, 이제 악어 들어가는 모습이 조금씩 보이네요.
어두워서 오케이 안 나오거든.
와, 와, 일 킬로미터가 이렇게 길게 느껴진 거 처음이네.
요렇게 건드려줘봐.
어?
와. 사람 엄청 많다. <laughs>
The sun beats down on a lonely town, a couple miles away from you.
와.
The summer moon shines bright as the stars align in the shape of you. Everything beautiful makes me feel so blue. At times I lose my mind, but I know the one thing's right.
와.
Keep me close to you. This can't be over soon. I know we're falling apart, my darling, but I'll be waiting.
살짝 뭐가 낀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, 이 정도면 대체로 대만족.
어. 어. 네?
응. 이게 좀 여보, 월악산 중봉에서 본 느낌하고 많이 다르긴 하네.
어. 응.
그치?
응. 월악산에서는 중간밖에 안 보이지.
구석, 응, 일부만 보이긴 하는데
어.
느낌이 다르긴 하네.
응.
올라와 볼만 하다.
응? 응.
오, 좋네.
그냥 찍.
일 킬로미터를 급하게 치고 올라와서 좀 힘든, 힘든 감은 있는데요. 거리가 짧다고 무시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. 올라오면 그만큼 보상을 받습니다. 여보, 핸드폰으로만 한번 찍었어?
어.
어, 좀 쉬자. 뒷사람 보내고.
어, 여기 좀 쉬자.
지금까지 간다간다HIKING 악어봉 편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봬요.
게으른 악어네. 아, 포장해서 가야 될 것 같은데? 아유, 아유, 아유. 아, 이런 데가 더 힘들어.
아니, 산 타서 힘든 거는 아, 힘들다 그러는데.